자, 이번 시간에는 연간사업 계획서를 할 건데요. 보시면 사업관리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사업관리, 그 다음에 기간 및 연간사업계획서 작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떠요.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 저희는 신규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신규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뜹니다. 자, 제목 임시 공동생활가정 사업계획서 이천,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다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어, 전 이거 싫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클릭하세요. 그 테두리나 이런 데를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죠. 그리고 테두리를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빨간색으로 변하죠. 그리고 오른쪽 버튼도 그냥 누르시고 삭제해 주셔도 되고, 다시 그냥 여기서 회색일 때도 오른쪽 버튼 누르시게 되고, 그럼 자동적으로 빨간색으로 돼서 표 삭제를 하시면 되죠. 이제 여기다 이제 글을 사업계획서를 넣어야 되는데, 어, 우선 연간사업계획서를 끌어다 와가지고 여기 첨부 파일에 해주시고, 이거 그냥 예시니까 예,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파일명만 연간사업계획서인 걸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뭘 넣어줘야 되냐? 있는 그대로 넣어야 돼요. 그래서 한글 파일을 좀 보시겠습니다. 한글 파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파일로 넘어왔고요. 여기 보시면 공동생활가정 연간사업계획서라고 해서 저희 거를 보여드리는데, 어, 쭉 내려가시면 이십팔 쪽짜리예요. 와우, 좀 많네요. 예. 다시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한 개 한 개씩 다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데, 한 번에 전체를 하시면 안 돼요. 대략 한쪽에서 두 쪽 정도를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 이런 그림 파일 같은 건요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건 아예 넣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시설 현황부터 이제 들어가시면 되죠. 여기서 대략 두 쪽 정도 여기 분야별 배치 인력까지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컨트롤 C를 누르면 복사죠. 그러므로 다시 희망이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복사했어요. 자, 희망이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망이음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고 컨트롤 V를 누르면 이렇게 되죠.
자, 두 쪽 정도가 이렇게 넘어왔죠. 예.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보통 이거를 정해야 돼요. 자, 여기 끝에까지가 이 화면 전체인 거죠. 출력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끝에까지가 되는데 요 표 같은 것을 요 끝에까지 이동하는 건 좀 불편한 거예요. 예, 나중에 출력 누르시게 되면 그럼 난 어디까지 하겠냐? 저는 여기를 추천드려요. 여기, 여기, 여기 이 선. 그래서 여기도 그냥 아무 데나 이렇게 클릭하시면, 그러니까 여기 선 있는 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통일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넘어와서 대략 이 정도 통일하시면 돼요. 여기도 대략 이 정도 통일하시면 돼요. 자, 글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게 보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스타일인 거죠. 이걸 십일로 그냥 통일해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이렇게 한 칸씩 떼줍니다. 아, 그걸 보면 나왔어요. 예. 근데 뭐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예. 이미 다 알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되냐? 여기도 이제 눈에 보이는 데를 클릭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돼요. 예. 나는 전체 여기만 하겠다라고 해도 살짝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예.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눈에 보이는 칸만 이렇게 해가지고 십일로 여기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도 눈에 보이는 데만 이렇게 십일, 여기도 십일. 뭐 이런 거 나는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 뭐 이런 건 뭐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죠. 예. 그리고 난 이거 가운데로 하겠다. 그럼 여기 가운데. 자, 이 안에서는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표를 클릭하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누르면 이게 표 자체가 움직입니다. 예. 근데 이렇게 되면요, 꼭 이런 게 뜨더라고요. 저 이거 정말 싫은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함부로 움직이지, 그냥 표는 움직이지 마시라는 걸 추천드리고, 어, 십일로 되어 있으니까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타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예, 그냥 적당히 클릭하시고 어떻게 해요? 십일. 그냥 이건 제 기준인 거예요. 예, 여기도 적당히 하시고 십일. 여기 보시면 종사자 현황 십일이죠. 그래서 넘어가는데, 아, 여기는 아니야. 그러면 십일. 여기는 이렇게 좀 떼줘야 되는데 안 떼줘 있네. 이런 거. 여기도 적당히 클릭하시고 보통 십일. 자, 이제 여기서 어떡하냐. 어? 밑으로 안 넘어가져요. 하면 만약에 여기 밑으로 안 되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그럼 한 번 더 클릭하세요. 그리고 옆에나 밑을 누르시면 이제 자동적으로 넘어가게 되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적당히 엔터를 누르, 눌러주시고 여기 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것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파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파일로 넘어왔고요. 여기 오 번부터 시작해서 육 번 두 쪽 정도는 가능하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재산 현황 이런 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 그리고 다시 희망 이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망 이음으로 넘어왔고요. 적당히 한 칸 띄워준 다음에 어, 왜 한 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여기 적당히 한 칸, 그 다음에 컨트롤 V 누르면 이렇게 되죠. 자, 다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저희가 어디다 맞추기로 했죠? 여기다 맞추기로 했죠. 자, 약간. 근데 이런 미세 조정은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도 이제 약간. 자, 십일로 바꾸고 줄 십일로 바꾸고. 자, 운영에는 명단도 어, 이건 튀어나와 있네요. 이것도 균일하게 여기로 맞추겠습니다. 자, 이것도 십일. 여기도 어, 줄 간격 잘못 찍혔고요. 십일. 여기도 십일. 자, 만약에 이거 옆으로 옮기고 싶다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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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능하죠. 예. 자, 여기 한 칸 띄워줘야겠어요. 한 칸 와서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떼어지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끝에 맞춰주시고 대략 어, 여기 위에 있네. 그러면 여기다 클릭하시고 예. 앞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똑같이 십일. 자, 재산 현황 으쩌짜 여기 이렇게 옮겨주시고 여기서 어떻게 해요? 십일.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뭐다? 여기서 이제 저장을 눌러야 돼요. 저장을 안, 안 눌러주시면 네, 위험하죠. 네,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장하시겠습니까? 뜨죠? 네, 확인.
네, 저장을 누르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한 개 떴어요. 참고로 이 일자가 중요한데 저는 이거 임시기 때문에 이 날짜로 한 거예요. 보시면 일자가 지금 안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만들 때는 이천이십이 년 공일 공일 일월 일일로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다 만든 다음에 저장 누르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예. 자, 이렇게 좀 깔끔하게 됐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저희 바꾼 게 없어요. 이 정도 하고 글자를 십일로 했다. 그리고 이제 출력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을 누르니까 이렇게 뜨죠. 예. 뭐 이것도 해야겠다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심지어 여기서 이렇게 마음대로 변경도 가능해요. 근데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하지 말고 그냥 아까 전에 했던 데서 하면 됩니다. 지금 시설장이나 이런 담당자는 제가 가려놓은 상태고요. 이제 밑으로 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넘기시게 되면 이렇게 뜨죠. 여기서 어, 이렇게 맞죠? 예. 저희가 했던 행동들이 의미가 있었던 행동들이었던 거예요. 아, 나 근데 난 여기까지 가고 싶다 하면 아까 전에 했던 데에서 더 끝까지 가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 정도를 추천드려요. 이게 여기서 저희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의미가 없는 게 그냥 저희는 한글 파일로 작성하시는 게 저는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아, 제가 이거 중간으로 안 했죠. 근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도 똑같아요. 중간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인쇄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앞에서 웹 에디터에서 하는 것처럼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해봤자 의미가 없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보기가 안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연간사업 계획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참고로 이 파일 자체는 제가 그 희망이음 교육할 때 서식으로 드릴 겁니다. 서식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